서로 다른 꿈을 꾸며 태어났지만
앞으로는 같은 꿈을 꾸게 될 것이며,
서로 다른 부모를 섬겼지만
앞으로는 한 부모를 섬기게 될 것이며,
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
앞으로는 두 발이 하나가 되어 하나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.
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늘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.
신랑 진기섭 군과 신부 박수양은 친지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한평생 함께할 것을 마음으로 서약하였습니다. 이 두 사람의 작은 출발이 보다 큰 결실을 맺을 것이라 생각하며 이 자리에 계신 모든 가족들과 친구들 앞에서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.
며느라가야 우리 집에 와줘서 고맙다. 앞으로 건강하게 더욱 열심히 살기를 바란다. 행복해라.
사랑하는 수아, 고맙다. 우리 집에 와줘서 고맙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. 사랑한다.
사랑한다 우리 애들. 앞으로 잘 살고 못 살고는 너희들 노력이지 부모들이 뭐 잘해주는 것은 없어. 알아서 해라. 고맙다.
이제 둘이 서로 아껴주고 행복하게 잘 살으라고 부탁하고 싶다고. 부족하지만 서로 채워가면서 살길 바란다고. 행복하게 살아라.
작은 입맞춤을 할 수 있다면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그대만을 사랑해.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대 만난 걸 감사해.
네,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